<laughs> 다시 웃어봐. 울다쟁이 정로아 어린이. <laughs> 콩미소.
에이, 기분 좋아요. 에이, 잘 웃고 그러네. 응?
응? <laughs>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. 후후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 <laughs> 있잖아, 신혜 이모가 놀러 온대. 어, 우리 백일 잔치 다 하고 나서.
<laughs> 음, 음. 로야, 기분 좋아?
<laughs> 웃겨. 와. <laughs> 음. 깡깡총 깡총 깡총 깡깡총. <laughs> 아이 귀여워. 로아야, 너무 귀여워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로아야? <laughs>
너무, 너무 웃기다.
따라 웃는 거야. 어, 아이고, 신났어.
아이고.
앙 먹을 거예요. <laughs> 앙 먹을 거예요. 아빠 바지를 앙 먹을 거예요. <laughs> 짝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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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. 헤헤헤헤. 아, 헤헤헤헤가 제일 좋아? 헤헤헤헤. 히히히히. 이별파 말이야? <laughs> 헤어캡이야? <laughs> 아이, 기분 좋아. 응? <laughs> 잘 먹었어? 응. 배불리 먹었어? 어. <laughs> 수다쟁이가 됐어요? 우리 귀염둥이? 아이, 졸려. <laughs> 아이, 졸려. 음, 아이, 졸려. <laughs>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. <laughs> 아이고, 신나. <laughs> 와, 기분 너무 좋아. <laughs> 우리 이쁜이 왜 이렇게 이뻐? 로아야, 우리 이쁜이 오늘 왜 이렇게 이뻐? 응? 아, 민트색이 참 잘 어울리네. 아이고, 귀여워. 아, 까꾸. <laughs> 엄마 또 숨을 거야. <laughs> 아이고 지지, 아이고 지지, 아이고 축축해, 아이고 축축해, 아이고 지지, 아이고 지지. 하루에 와우, 소리 질러! 아싸! 오, 아싸! 오, 소리 질러! 너무 신나! 어, 신나요. 점프 점프 뛰어봐요. 점프!